자, 도지 보유자분들 오늘 진짜 집중하십시오. 제가 엄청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도지코인 분석을 먼저 해드릴 거고, 그리고 도지코인이 지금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제가 앞전에 분명히 도지코인 담으세요 담으세요 말씀드렸어요. 근데 오늘부터 이제 급등이 시작이 되고 있는데, 다 떠나서 이 도지코인 급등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 트럼프, 머스크와 상반되고 있는 트럼프, 지금 오히려 머스크가 약세죠. 그잖아요. 근데 지금 트럼프가 새롭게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있어요. 근데 그게 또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한번 들어봤죠. 이 트럼프가가 무언가를 또 움직이기 시작을 하고 있어요. 자, 이 엄청난 사실을 잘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10년차 트레이더 정지훈이 준비한 내용 모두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한번 어차피 이번 불장 시작되는 김에 돈 한번 크게 벌어보자. 아시겠죠? 집중하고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시작할게요. 자, 도지 보유자분들 잘 보십시오. 지금 현재 도지코인 일봉이죠. 근데 지금 이 검은색 라인 202평을 돌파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죠? 자, 그런데 지금 돌파는 좋은데 이거 윗꼬리 달고 좀 빠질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 202평을 한 방에 돌파하기는 어려워요. 일단 돌파 시도가 나왔고, 이 돌파 흐름이 나왔다는 거는 다시 잠시 눌렸다가 다 재차 돌파할 거예요. 항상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아니 그냥 키워드릴게요. 뭘 자세히 봐야 키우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얘 72평, 얘 14이평, 얘 32평, 얘 202평. 지금 74, 30은 정배열화가 됐어요. 골든크로스가 나오면서. 그죠? 그럼 마지막으로 이 장기 이평만 골든크로스가 나오면 되죠. 평균 가격이. 이동평균선은 평균 가격을 점으로 찍어놓고 그어놓은 게 이동평균선입니다. 그만큼 평균 가격이 명확하게 202평을 돌파를 해야지만 정말 강력하게 올라가는 겁니다. 자, 지금 이들이 점점 수렴이 되고 있다는 거는 동조가 된 이후 골든크로스가 나올 것이다, 이겁니다. 그 얘기는 시세 분출이 얼마 남지 않았다. 올해 도지코인이 얼마 안 남았다? 그럼 이것도 머스크가 지금 무언가를 또 꾸미고 있다, 이렇게 느낄 수 있겠죠. 자, 도지코인은 이제 정치코인이에요. 창당 하니 뭐 하니 그러면서 또 이제 장담하는데 또 도지로 후원 받고 뭐 할 겁니다. 머스크 가만히 있지 않아요. 머스크 얼마나 행동파적인 사람인데 다들 알잖아요. 이제 도지코인 제가 그냥 말씀드릴게요. 어렵지 않게 말씀드릴게요. 채널 하단 찍고 반등하면서 미들 라인 500원까지 무난하게 상승 나온다, 이겁니다. 자, 그럼 현 시점 202평부터 그냥 잡아볼게요. 202평 기준으로 미들 라인까지 얼마 나오는지 일자로 올렸을 때, 자, 47% 나오네요. 아, 좋습니다. 눌리고 눌릴 때 꼭 매수하세요. 네, 눌릴 때. 지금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있는 분들은 당연히 홀딩이고, 없는 분들은 지금 매수하는 거 아니다. 또 어디서 매수하냐? 이렇게 갑시다. 자, 돌파하고 눌립니다. 그러면 이게 이렇게 내려와요. 그러면은 7, 2평과 이렇게 캔들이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여기 지지할 때 사시면 돼요. 아니면 안 내려올 수도 있잖아요. 지금부터 이 캔들 안으로 분할 매수하세요. 그럼 됩니다. 아시겠죠? 전 명확하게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어떻게 된다? 자, 여기 미들 라인까지 상승이 나온다. 자, 미들 라인을 돌파하면 어떻게 된다? 채널 상단까지 간다. 쉽죠? 너무 단순해서 안 믿는 거 아니죠? 왜냐면은 뭐 믿고 안 믿고 솔직히 본인들 입장이고, 그죠? 저는 계속해서 명확하게 모든 코인들을 분석하고 제가 얘기한 대로 다 그렇게 올라갔어요. 스텔라루멘도 midline까지 간다 쳐봐요. 올라왔죠. 근데 리플하고 똑같이 간다고 그랬잖아요. 리플도 보세요. 채널 잡아보면은 자 봐요. 리플 오늘 midline 돌파했잖아요. 그죠? 채널 하단 찍으면 이렇게 midline까지 그냥 무조건 간다니까요. 도지도 채널 하단 찍으면 지금 midline까지 가요. 이거 200 돌파하면요. 뭐 딴 거 한번 볼까요? 봉크? 봉크도 지금 보면은 봐요. 얘는 밈코인 힘이 좋으니까 midline 돌파하고 아예 채널 상단 끊어 채널 상단까지 돌파했어요. 지금 힘이 너무 좋은 거죠. 그냥 명확합니다. 사실 도지도 마찬가지니까 여러분 잘 들고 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도지까지 좋아요. 이제부터는 제가 아까 얘기했던 트럼프 월드 파이낸셜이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 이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끝까지 집중하시고 진짜 큰 수익 보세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사진이 보이시나요? 바로 누구죠? 트럼프입니다. 트럼프. 이 트럼프 가가 만든 금융 financial이 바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에요. 자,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은요, 어떤 꿈을 갖고 있냐? 바로 새로운 금융의 꿈을 갖고 있다. 결국 이 얘기는 암호화폐를 겨냥했다. 이 운용사, 트럼프가의 운용사는 일반 운용사가 아닙니다. 오로지 암호화폐만을 위한 운용사입니다. 자, 과연 이 운용사가 그동안에 어떤 스토리를 갖고 있었는지 지금부터 얘기를 해드릴 건데 잘 들어보세요. 자, 2025년에 뉴욕 그 스카이라인, 그죠? 고층 건물 그 펜트하우스 같은 거죠. 쉽게 말하면 그 스카이라인 속에서 도널드 트럼프 그리고 그의 아들들 누굽니까? 도널드 주니어, 에릭 그리고 막내 배런이 새로운 금융의 혁명을 꿈을 꾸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들은요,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통해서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탈중앙화된 블록체인 기술을 재편하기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들의 비전이에요. 자, 재편 그리고 비전 뭡니까? 트럼프는 대통령이 되고 그리고 그의 자식들은 암호화폐의 financial을 만들고 그걸로 인해서 모든 걸 만들려고 합니다. 결국 자기들 발 아래 두려고 하는 거죠. 그죠? 결국 트럼프가 아메리카고 아메리카가 트럼프다. 이런 개념으로 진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가 선거운동 당시에 그랬잖아요. 미국을 암호화폐의 수도로 만들겠다. 이겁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트럼프 DeFi 프로젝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whitelist 등록 그리고 하루 만에 수천 명이 몰려. 이거는요, 바로 big issue고 즉 기준성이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자, 일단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whitelist를 등록을 했다는 거는 제도권과 신뢰성을 가졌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가 기준이고 대통령이 돼버리니까 이게 사람들이 너도 나도 줄을 쓴 다음에 야, 이것만 따라가면 난 무조건 부자가 될 수 있어. 아메리칸 드림, 이걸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런데 이 트럼프 타워에서 도널드 트럼프가 이 아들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WLFI, 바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다음 단계를 논의합니다. 이더리움, 비트코인, 그리고 자체 스테이블 코인 USD1 실시간 가격 차트가 반짝인다고. 그런데 이럴 때 이 순간 이때 배런, 막내 배런이 이런 말을 하죠. 아버지, USD1은 바이낸스 블록체인에 상장되면 전 세계 투자자들이 몰려올 거예요. 우리 플랫폼은 기존 은행 시스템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라는 얘기를 해요. 자, 여기 보시면 내부자 거래 의혹이 제기가 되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봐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등 암호화폐 시세 조작에 대한 이해 충돌. 근데 의혹만 제기가 되고 있지 실질적인 근거가 없습니다. 자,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그 당시 이 아캄으로 봤을 때 아캄이 이제 지갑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지갑에 이더리움하고 리플이 어마어마하게 있었어요. 그리고 비트는 이미 트럼프가 원체 많이 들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리플과 이더리움에 대한 매수, 즉 보유를 상당히 많이 하고 있었어요. 또 트럼프는 그거 있잖아요. 선거 자금으로 후원금을 받을 때 비트, 이더, 리플, 도지, 그죠? 또 USDT 아마 그런 식으로 받았을걸요. 서클도 받았을 거예요. 이미 그 수많은 보유 자금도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앞전에 시세 상승으로 상당히 큰 돈을 벌었어요. 근데 그거를 움직였다는 의혹이 바로 트럼프가라는 거죠. 자, 보세요. 이 사람이 바로 배런입니다. 근데 재밌는 얘기를 해줄게요. 그 트럼프가 그 당시 이제 회의를 하면서 아들들하고 할 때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좋아 배런, 하지만 우리는 더 크게 가야 된다. 월드 리버티는 단순한 코인이 아니다. 자유와 기회의 상징이지 사람들이 은행의 통제를 벗어나 자신만의 자산을 관리할 수 있게 해주는 거야. 자, 트럼프의 강성 성향과 상당히 유사하게 이 월드 리버티에 대한 토큰도 마찬가지고 방향성도 똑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성향 때문에 사람들이 하루 만에 엄청 몰릴 수 있었던 거죠. 당연히 트럼프 지지론자들이 엄청 들어왔을 거예요. 유명 인사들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약간의 불편한 부분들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 순조롭지는 않았어요. 2024년 10월에 첫 토큰을 세일을 시작을 했거든요. 월드 리버티 토큰을 5억 5천만 달러를 모금했어요. 근데 일부 투자자와 정치인들은 기회주의적이라며 비판을 하고요. 민주당, 상대 당이죠. 민주당의 와일리 리켈은요, 트럼프가 대통령직을 이용해서 개인 사업을 홍보하고 있다. 자, 사람들을 현혹하고 있다. 대통령이란 사람이 공정성이 아닌 자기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대통령직을 이용하고 있다. 이러면서 사람들도 꽤 많이 돌아서기도 하고 그랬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그 자산들이 올랐다는 거예요. 결국 사람들은 돈 앞에 장사 없다 이겁니다. 아무리 어쩌고 저쩌고 해도요, 그런 사람들한테 100억을 줘봐요. 10억을 줘봐요. 자, 그냥 우리한테 1억만 준다고 생각해봐요. 여러분들은 당황하지만 그걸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이들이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을 움직이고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럼 지금 트럼프가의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준비하고 있는 암호화폐는 무엇일까요? 자, 이미 DeFi 프로젝트로 앞전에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은 충분한 수익을 거뒀습니다. 그래서 잘 아시는 분들은 DeFi 프로젝트라 해서 DeFi 관련 코인들이 급등을 했거든요. 아마 들어보시면 알 겁니다. 체인링크, 아테나, 온도 파이낸스, 트론, 세이 이런 것들이 급등을 했어요. 왜 그러냐? 바로 트럼프 테마 코인으로 만들어지면서 시장이 주목을 받았다. 그런데 그거는 앞전이에요. 현재 또다시 새로운 흐름이 만들어질 거잖아요. 왜? 시장이 다시 반등하고 있어요. 그런데 트럼프가 최근에 뭘 통과시켰습니까? 자, 바로 이겁니다. 암호화폐 3법 지니어스 마침내 최종 결과 통과하면서 메이저 코인들이 수급을 받으면서 급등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XRP도 올라가고 비트도 오른 겁니다. 자, 보세요. 어제 날짜의 기사입니다. 비트코인 뛰자 트럼프도 뛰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그죠? 그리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토큰을 드디어 일반 투자자에게 판매를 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는요, 연막입니다. 사실 뒤에 이들이 준비하고 있는 코인을 제가 찾아냈어요. 자, 그거 지금 공개할 겁니다. 잘 보세요. 자, 바로 이겁니다. 아캄을 통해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지갑을 찾을 수 있었고, 그 지갑 안에서 보이시죠? 포트폴리오입니다. 근데 체인별 보유량 1, 2, 3, 4 순입니다. 자, 첫 번째는 이더리움이에요. 제가 말했죠? 아까도 이더리움을 상당히 많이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로 인해서 이더리움이 상승을 했다라고 밖에 해석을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BNB 체인, 바이낸스 체인입니다. 이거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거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어요. 이용하는 체인이니까. 그런데 이 나머지 세 번째와 네 번째의 체인, 바로 코인이죠. 이 코인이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급등 안 했어요? 이제 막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참고로 이 두 코인이 어디에 있냐? 업비트에도 상장이 돼 있다. 이겁니다. 자, 그만큼 굉장히 안정적인 코인이다. 이겁니다. 날탱이 코인이 아니에요. 업비트에 코인 하나 상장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업비트에 상장이 돼 있는 코인은 우리가 신뢰를 해도 됩니다. 그런데 이 두 코인이 업비트에 있어요. 자, 이게 바로 첫 번째 코인이에요. 현재 이제 바닥을 찍고 막 올라가면서 이 200선 세력선을 돌파하기 직전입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엄청난 추가 상승을 노리겠죠. 자, 이 코인은 바로 두 번째 코인. 이것도 업비트에 있는 중입니다. 자, 두 코인의 흐름이 상당히 유사하죠. 이제 급등이 얼마 안 남았다는 겁니다. 저 세력선을 돌파하면 이제부터 폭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 최소 1000% 이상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럼 뭐예요? 10배입니다. 10배. 아시겠어요? 오랜만에 새롭게 만들어지는 이 코인들 여러분들 투자 안 하실래요? 1000%. 그죠? 10배죠. 자, 지금 제가 이거 여러분들한테 다 공유 드릴 거예요. 지금 보고 계시는 저 가려진 두 코인 비공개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좋아하고 구독하시는 분들한테만 드릴 거예요. 신청하시면 됩니다. 트럼프 월드 리버티가가 새롭게 다시 급등시킬 코인입니다. 어렵게 찾았어요. 자, 제 개인 번호 010-3392-3148, 010-3392-3148로 숫자 1이라고만 보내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공부방 들어가죠. 그리고 이 숨어있는 이 두 코인 바로 문자로 날려드립니다. 아시겠어요? 대응도 당연히 텔레그램 방에서 진행하겠죠. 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마지막 기회 한 방 노리실 분들 지금 당장 신청하시면 돼요. 010-3392-3148로 문자 1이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고민하지 말고 빨리 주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